안녕하세요. 이진우의 빌딩 현장입니다. 오늘은 논현역과 신논현역을 사이에 두고 있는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신축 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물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금리도 오르고 있는 시점에서 강남구 서초구의 안정적인 부동산 투자로 건물을 다시 지어서 수익률을 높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임대 업종에 맞는 상권 또한 더욱더 중요해졌는데요. 수익률 개선을 위해서 높은 임대료를 받기 위해서는 외식업 임차 업종만으로 임차인 구성을 한다면 수익률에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외식업종은 업종에 따라서 정해진 인건비와 재료비, 그리고 테이블 개수에 의해서 매출이 발생되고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인건비와 재료비에 의해서 임대료를 더 높인다면 임차인들은 폐업할 수 있는 상황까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지금 같은 사무실 사용을 목적으로 임대할 수 있는 강남 서초의 사무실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외식업 번화가 중심의 상권보다는 사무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오피스 상권의 빌딩이 수익률을 높이기에 더 좋은 상황이라고 판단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부동산 매물은 신축하여 사무실 사옥용이나 사무실 임대 수익용으로 투자하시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은 물론 높은 시세 차익 또한 기대할 수 있는 매매가 오십일억의 건부지입니다. 본 건물은 지하철 칠 호선과 신분당선 환승역인 논현역에서는 도보 육 분 거리, 그리고 지하철 구 호선과 신분당선 환승역인 신논현역에서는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건물로 입지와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건물 신축용 부동산 매물입니다. 임차인의 명도가 가능하며 매매 시 용도 변경하여 근린생활시설로 변경이 가능한 건물입니다. 매입 후 리모델링이나 신축이 가능하며 근생 및 사옥용으로 적합한 입지의 매물입니다. 명도 기간은 약 삼, 사 개월 정도 소요 예상하고요. 이에 맞춰 용도 변경도 같이 진행하면 되는 물건입니다. 그럼 본 건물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오십일 점 팔 제곱미터 사십오 점 구 평이고 용도지역은 이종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연면적은 현재 삼백이십육 점 구사 제곱미터로 구십팔 점 구 평입니다. 건폐율 육십일 점 삼 퍼센트, 용적률 백오십팔 점 칠 퍼센트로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건축된 현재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까지 건축되어 있는 용적률 차원에서 신축을 하시는 것이 더 효율적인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오십일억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문의를 주시고요. 상담 예약을 하시면 미처 영상에 올리지 못하고 있는 빌딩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